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슈퍼컵이 모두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이 차전 합계 스코어로 삼 대 삼 동점 이후에 승부차기로 마하나임이 우승을 하게 됐고요. 네, 그 경기 한번 후토크 진행하고 또 우리 그 패배팀의 주장, 네, 승리
어, 아, 주장 아니에요.
주장 아니야, 주장 아니야.
부주장, 부주장, 부주장.
부주장인가요? 아, 그런가요? 어쨌든 승리팀에도 부주장, 네, 모셔놓고 인터뷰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한 시 십 분까지니까 빨리 해보죠. 아, 예, 이천이십삼 년 이제 티모시 수퍼컵이 끝났고, 여기 에프씨 바로서 이천이십삼 시즌 티씨엘 우승팀, 어, 그다음에 이십삼 시즌, 어,
네.
컴리그.
티에스이 컵, 어, 대회 우승팀 이제 붙었어요.
네.
붙었고, 어, 이제 보신 분들 알겠지만, 아, 두 경기 다 너무너무, 이게 뛰면서 혹시 느꼈어요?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즐거워하는구나 이런 거를?
너무 집중을 해서.
<laughs> 아, 그래.
아, 저는 반대로 뛰는 내 도중에 그냥 되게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냥 먹혀도 그냥 상황이 재밌었고 반응 관, 관객들도 되게 환호했기 때문에 정말 노아랑 같이 즐거운 게임 했다고 그 후, 이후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약간 좀 이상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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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약간, 약간 이상해지는데.
아, 즐거워, 즐거웠겠죠.
아니, 졌다면 한유찬이.
본인이 뭐, 어,
아니,
아니, 졌다면 한유찬이 저희 얘기를 할 수 있었어요.
어, 북치고, 북치고 장구치고 했으니까. 어쨌든, 어, 어, 되게 재밌었고, 또 이게 두 경기인데, 진짜 더 재밌었던 거는, 첫 번째 경기는 또 영 대 영이었어요. 막, 어. 근데 또 두 번째 경기는 또 막 치고받고, 그쵸?
골도 많이 나왔죠.
바로서 하나 넣었다가, 마하나임 세 골 쫙 넣고, 다시 바로서 두 골 넣고 따라가는, 어, 진짜 이렇게 이제 각본을 쓰면 이제 욕먹을 정도의, 어, 드라마 같은 경기를 해서, 어, 일단 더 드라마 같았던 거는, 아, 이게 축구가 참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제가 어제 안 그래도 이제, 어, 김해찬, 손유민과 이제 잠깐 얘기했었는데, 우리 학교에서 사실 저는, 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띄워주는 거긴 한데, 저는 디모대학교, 어, 거의 대부분의 교사들, 그리고 디모대학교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을 다 봤잖아요.
매정하죠? 네.
일 기 때부터 제가 일 기 십이 학년 때부터 있었으니까 통틀어 봤을 때 거의 한두 손가락 안에 드는 킥력을 보유한, 아, 저는,
어?
네.
어, 킥에 있어서는, 어, 그렇게 생각해요.
아, 네. 어, 네.
특히 슈팅. 어. 이런 분이 피케이 실축하니 참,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참 되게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우리, 우리 아까 그렇잖아. 우리, 어, 디모대학교에서 예를 들면, 어, 킥, 슈팅 딱, 야, 누가 떠올라 물어봤을 때 내,
음.
무조건 윤호예요.
내 생각에 아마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은 어, 호연이 형이요? 뭐 호연이 형 이렇게 얘기할걸요 아마?
어,
어, 근데 그런 사람이 피케이를 실축하고 나머지 다 넣고.
<laughs> 어, 네, 네.
<laughs>
아,
네, 아, 네, 아.
참 이런 게, 아, 축구가, 제가, 아, 이거 마-, 말이 좀 길어지는데 죄송합니다. 옛날, 잠깐 타임머신 더 옛날로 가겠습니다.
어, 네.
네, 때는 천구백구십사 년.
너무 멀리 갔는데요?
네, 네, 저는 이제 천구백구십 년 이탈리아 월드컵부터 기억이 나고요.
천구백구십사 년? 아,
어, 네, 근데 그때는 그냥 대충 막 결과만 했다, 이런 월드컵 했다라는 게 기억나고, 구십사 년부터는 경기 내용도 기억나요.
구십 년 이탈리아요? 아, 아, 음, 음,
미국 월드컵. 어, 그때 이제 결승전이 브라질 대 이탈리아였어요. 그때 이제, 어, 두 팀이 이제 영 대 영으로 비기고 승부차기 했는데, 어, 그때 이제 이탈리아 에이스가 이제 여러, 근데 요즘은 옛날 선수를 다 잘 알더라고요, 게임 때문에. 그 로베르트 바조,
피, 네, 네. 네, 봐줘.
봐줘.
어, 로베르트 바조라고 그 이제, 어, 십 번, 어, 판타지스타, 어, 정말 잘했어요. 잘하는 선수가 있는데, 어, 그분이 실축하고 경기 끝났어요.
어.
어, 그러고 이제 브라질이 우승한. 음, 저는 어제 이제 윤호연 실축하는 거 보고, <laughs> 어, 되게 어렸을 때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는데 그 기억이 났습니다.
어.
공 정말 잘 차는 선수인데, 아, 실축하더라고요.
보조.
그래가지고, 어, 참 그랬고, 아, 자, 뭐 어제 뭐 경기에 그냥 기억나는 것들 한번 좀 얘기해보고 이전. 음.
뭐 일 차전 때 저희가 후토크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일 차전 아쉬웠던 걸 하나만 뽑자면은 득점이 안 나왔다는 거.
음.
근데 그 부분이 완전히 해소되는 경기 결과였고 삼 대 삼으로 진짜 완전 난타전이었죠. 난타전이었고 보는 분들도 너무 재밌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티에스이 입장으로 보면 정말 마케팅 효과 짱인 경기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네, 맞아요. 저도 이제 진짜 사실은 되게 고마운 게 뭐냐면, 어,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삼 시즌 못한 거를 하는 거지만 어쨌든 학교 기준으로 보면 뭐 좀 구성원들이 좀 바뀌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처음 이제 티에스에서 어, 이런 주최한 경기인데 뭐 신편입생들 특히, 어, 어, 이분들에게 이제 강한 인상을 남겼어.
그렇죠, 그렇죠.
아, 티에스에서 주최한 경기 이렇게 재밌구나라는, 어, 경기, 아니, 어, 재밌구나라는 이제 인상을 남겼을 것 같아서, 아, 올해 기대가 됩니다. 제가 사실, 어, 이주원 알겠지만, 아, 한유선 알겠지만, 티에스에이 올해 좀 제대로 각 잡고 있거든요.
네.
뭐 작년에 약간 부침이 있어서 사실, 어, 뭐, 뭐 외부의 사람이 느낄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이 년보다 조금 약한 면이 있었죠.
음.
이천이십삼 년이 아닌가요?
아, 네. 이천이십이 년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몇, 몇 살이나 먹었다고 벌써.
아, 네.
아, 어쨌든 이제 됐는데, 아, 참 이제, 어, 고맙고, 어, 이제 저는 약간 짧게 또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좋아하는 게 전술적인 얘기를 하자면 어제 경기만 일 차전에 사실 좀 실패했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스코어는 영 대 영이지만 많이 좀 힘들었죠.
그쵸, 많이 많이 맞았 많이 맞았죠.
밀린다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제가 물어보신 건 뭐냐면 전반전도 좀 그랬어요.
네.
전반전도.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빌드업 잘하니까 계속 이제 성원이나 윤선민한테 중앙에 이제 패스 넣어주면서 거기서 자꾸 이제 쉽게, 어, 이선이 뚫려버리니까 자꾸 위협적인 상황을 맞게 됐는데 후반전에 놀랍게 그 상황이 조금 달라진 게 제가 느낀 거는 후반전에 바로서가 중원에 사람이 많아졌어요.
맞아요.
이게 혹시 하프타임 때 그런 얘기가 있었나요?
음.
이거 관한 얘기가?
그냥 그냥 죽기
아, 그냥.
되, 네.
살기로 뛰자.
아.
아니, 제가 봤을 때도 막 전술적인 이야기가 오고 갔다기보다는 네.
아, 아, 죽기 살기로 뛰려고 가운데 모였군요.
그렇죠.
네.
뭉치려고.
아, 뭉쳐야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laughs> 아,
산다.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뭉쳐야 산다.
아, 서준현 선생님 스타일이네요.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어, 근데 어쨌든 이게 뭐 모르겠어요.
싶어.
그러니까 보이는, 눈으로 보이는 현상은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중원이 일 차전 그리고 이 차전 전반까지 헐거웠다면 후반에는 조금 사람들이, 근데 이제 아마
두터워졌죠.
음.
그거겠죠. 계속 이 패스가 들어가니까 그냥 본능적으로 선수들이 모였겠죠.
아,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쵸? 어, 좀 모여서, 아, 저, 아, 저기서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해서 어쨌든 그랬는데 그게 이제 되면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치고받고가 됐습니다.
아, 아,
그리고 또 바로서는 선택할 게 없죠. 두 골 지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뭐 이건수, 강유한, 정노아, 윤 뭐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가서 어떻게 어떻게 두 골 넣었죠. 그렇죠? 음, 이제 어, 그래서 이제 경기가 좀 일방적으로 흐르려고 하던 게, 어, 이렇게 이제 돌아왔다. 어, 돌아왔고 이게 이제 전술적으로는 마하나임이 뛰어났는데 이제 한 명 한 명 보면 뭐 이제 전반적인 능력이 아니라 이제 공격적인 능력만 봤을 때는 바로서가 좋아요. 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개싸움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니까 뭐 두 골 따라가서 뭐 우승까지는 잘 만들어냈는데 승부차기 아까웠고. 여기서 이제, 어, 이제 이분께 물어보고 싶은 거는 마하나임 일 년 뛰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더블도 이뤄냈고 그 이제 어땠는지, 어쨌든 김세훈 축구의 중심이었는데, 어, 이제 전반적인 그런 이제, 어, 그 축구 전, 마하나임 축구에 대한 이야기를 짧, 짧게 해.
짧게 짧게.
어, 좀, 음.
어, 원래는 이제 김세훈 감독님께서 저를 이제 어, 팀에 이제 뽑으실 때 이제 패스 능력 때문에 뽑으셨는데 사실상 제가 티지엠티에 있을 때는 이제 롱킥밖에 안 때렸고 거의 지금처럼 이런 패스는 하지 못했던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고 선생님께서 일단 저를 많이 키워주신 것 같아요. 그 빌드업 부분에서 서로 패스 연습도 매일 하고 같이 맞춰가면서 정말 감독님께서 정말 많이 팀에 많이 관여해 주셨고 매일 피드백 해주시면서 정말 많이, 많이 도움을 주셨고 어, 그 덕분에 저희가 맨시티라는 사람들한테서 약간 그런 것도 듣고 하면서 정말 많은 성장이 있었다고 개인적으로 많이 느낍니다.
음, 예, 어, 그래요. 어, 되게 의외로 겸손한 답변을, 아, 되게, 어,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아니, 윤호연은 그냥 궁금한 거는, 그냥 이제, 진짜 뭐, 본인은 어떤 이런 전술 안에서 뛰고 싶어요?
네. 네. 아, 저요.
음, 음, 본인이 좀 원하는 스타일 뭐 이런 거.
저는 일단 제 스타일이요. 저는 수비를 할 거면 완전 수비, 공격할 거면 완전 공격.
음. 아,
저는 차라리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번 시즌은 약간 수비수를 좀 해보고 싶은 느- 마음도 있었는데, 근데 안 되겠더라고요.
아,
선생 선생님이 그냥 공격해라 하셔가지고 이번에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냥 공격을 앞으로 그냥 윙 같은 이런데.
아, 어, 그분은 공격적인 스타일이네. 음, 음, 아, 음, 윙, 윙, 윙.
네.
아, 그래요. 어, 그냥 이, 이- 이런 얘기 해보죠. 윤호연 포지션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얘가 네, 얘가 슈팅력이 있지만 중요한 건 슈팅 공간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조금 부족해요.
그냥 이 칠 대 칠에서 우리 학교 환경에서.
그래서 오히려 윙이나 포워드에서 슈팅 공간을 직접 만들어서 때린다기보다는 좀 더 아랫선에서 이 선, 삼 선에서 조금 미드필더 같은 스타일이 훨씬 저는 맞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킥이 좋기 때문에 크로스나 슈팅적인 부분에서 좀 더 좋은 공간, 좀 더 좋은 시야에서 킥이 갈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 그래서 보통 뭐 다른 곳에서 공찰 때도 후방에서 많은 빌드업을 하시기 때문에 후방에서 많이 빌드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보면서 아, 차라리 후방이 낫겠다.
어.
시야가 좀 트인 데서 공간이 좀 확보가 된 데에서 킥을 활용하는 게 좀 더 위협적이더라고요.
음.
네.
네.
음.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죠.
네, 저도 윙백이 좋더라고요, 저는.
네.
아, 윙백.
네, 원래 그 대구에서 가끔
네. 네.
음,
맞아요.
축구할 때도 윙백으로 많이 뛰고.
윙, 윙백.
네.
큰데 가면 제가 윙백 좋아하거든요.
네.
어.
아, 근데, 아, 그냥 이거, 이거는 뭐 답은 없는 거. 아, 그래요? 아, 윙백 쓰기 좀 아까운데.
좀
약간,
그쵸, 아깝긴
많이
약간 아,
한데.
아까운데?
아놀드처럼 써야 되나요?
어, 네, 약간.
그쵸, 그쵸.
어, 이게 수비할 땐 이렇게 하다가 이제 공격할 때는 조금, 어, 좀, 아, 그런가요?
약간 아, 쓸 거면 그런 느낌이죠. 네네네.
아, 너무 아까운데. 미드필더 공격형.
아, 미드필더 써도 되고요.
어.
삼선 써도 되고.
아, 그래요.
네, 전 아무 데나 안 돼요.
음. 아니, 근데 확실히 포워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 공간을 만드는 데는 조금, 네.
<laughs> 어, 이게, 아, 근데 이제 또 그건 있어요. 또 큰 축구에서는 또 이제 달라질 수 있는데, 요, 요, 여기서는 좀 포워드는 안 맞는 것 같고, 어쨌든 뭐 잘 해보세요.
네.
잘 해보시고.
네.
아, 아니, 저는 그냥 이제 그 뭐야, 제가 봤을 때 막 우리가 막 육각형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개인 능력으로 육각형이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현재 재학생 중에서 우리 학교에서 가장 넓은 학생이 아닌 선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이게 되게 좋은 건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래서 얘를 어디에 놔야 하지?
어. 나.
막 이제 이런 좀 이제 생각도 들어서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아. 네.
아, 뭐, 뭐, 아, 이게 수업이 아니야.
아, 아, 네. <laughs> 아.
<laughs> 어, 수업이 아니고. 아, 그래요. 어쨌든, 어, 수퍼컵 이렇게, 아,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아, 이게 재밌는 경기, 어, 두 분 주축이 돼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냥 이제 이렇게 뭐 더블 하셨고, 그래도 또 이제 우승 한번 작년 했으니까 좋았죠.
네, 네. 그래도 네, 우승했으니까.
어, 좋았고, 예, 그냥 새 시즌 또 팀 구성도 많이 바뀌었는데, 뭐 두 분은 팀 그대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리고 뭐 여긴 감독님 바뀌었고 그대로고. 새 시즌에 대한, 어, 각오랑, 어, 그리고 뭐 보시는 분들이 요즘 많을지 모르겠는데 또 구독자분들께 하실 말 짧게 하시고 우리가 끝냅시다.
아.
구독자분들.
어.
그러지 분들.
아, 먼저 하세요.
네, 먼저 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감독님 백승혁 감독님이신데 한번 백쌤 커리어 역사상 트래블을 이번 연도에 꼭 달성하게 하는 게 제 목적이고, 그리고 팬분들께 다음에 다음 주 이제 검정고시 끝나고 나서 다다음 주 끝나고 나서 이제 팬사인회 열 그 생각인데 <laughs> 열어달라고 하셔서 그거는 고려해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나 근데 뻥인 줄 알았는데 아직 많진 않은데 진짜 팬이 있더라고요. 아, 나 어제 알았어요. 나 맨날 허풍인 줄 알았어. 허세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있긴 있더라고요. 한두 명. 아, 나 이게, 아, 나 이게 쟤네가 왜 저러나 그랬는데, 아, 일단 예, 그래 팬사인회도 한대요. 아, 아, 그래요.
아.
아, 이거 왜 사인 왜 받는 거야? 어, 일단 저희는 뭐, 아.
네, 저는 이번에 바로서 저희 감독님도 안 바뀌고 저도 안 바뀌었지만 이제 다른 친구들 바뀌었으니까 이제 원희 형과 기훈 형 항상 기억하고요.
네.
그 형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바로서가 있다. 이거 항상 기억해줬으면 좋겠고, 하지만 그 형들이 없더라도 바로서는 굳건할 것이다. 이것도 기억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팬사인은 없는데 가, 자주 응원해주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두 분 또 이제 바로서 마하나임 어, 팀 선수들 감독님들 아, 감사하고요. 또 어, 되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에, 이렇게 어, 분위기를 더 이제 즐겁게 만들어준 예, 우리 디모데 구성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부터 다음 주, 다음 주 화요일에 어, 티씨엘 개막이에요. 어, 개막인데 어, 그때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저희가 티에스이도 더 잘 준비해서 어, 뛰는 사람, 보는 사람 다 즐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 이제 뭐 할까요?
박수.
아니, 배움 얘기
배움일기스로 가요.
아, 배우이.
갑시다. <laughs> 아, 배움.
<laughs>
자, 우리 네. 여러분 귀가 잘하시고 고등부 잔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